이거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? 약간 그 뭐라 그러지? 약간 군단장님 같은 분들이 밑에 있는 진짜 하급 찌끄레기들, 찌끄레기들
어디, 어디로 가야 하오? 이거 어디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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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일단 이거부터. 또 까먹을라. 어, 깜짝아! 아. 아니. 그런 거 아니었어요? 아! <laughs> 아니, 그거, 아니, 그거 맞아? 아, 꽝이다. 노래 불러주기라. 또 저번처럼 꽝꽝꽝 뜨다가 또 곰새, 그거 쿠마치 뜨는 거 아니야, 이거? 꽝. 응, 꽝. 아니, 그 노래 불러주기 하나 또 뜬다면 안 뜨나 보다. 저번처럼. 응, 뺐다. 허허. 어? 잠깐만. 이, 이, 이거, 일 퍼야! 아니, 아. 진짜 일, 일리 없이. 아, 진짜 일리 없 느낌인데? 이게 진짜 일리 없어. <laughs> 일단은, 쿠마체는 삼십오 분부터 하고, 그러면은, 어, <clears throat> 코, 아, 씨, 진짜.
내낭.
<laughs> 저게 또 떴어, 씨. <laughs> 저 룰렛 꺼버리는 거 해야지. <clears throat> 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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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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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인님. 됐어. 됐어. 다시 해봐요. 했잖아요. 일회입니다. 정확하게. 아. <laughs> 어, 정확하게. 아, 만족시키지 못했다면. 코코, 주인님. <laughs> 웃어라. 우, 우, 웃어야 된다, 배워야. 하하하.